자, 안녕하십니까. 아프리카와 유튜브에 동시송출을 하고 있고 블소2 방송을 욕을 먹으면서 하고 있는 BJ 카비라고 합니다. 다름이 아니라 질문들 중에 좀 많은 게 그 협행퀘스트 어떻게 하는지 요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보라색깔 퀘스트가 분명히 나오셨을 거예요. 근데 일단 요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잘 들어보세요. 자, 요거를 이제 진행하는데 요거 진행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어떻게 하지 하신 분들 분명히 계시면은 요 협행 퀘스트에는 문양들이 있습니다. 요 문양들, 요 모양들이 있죠. 요 모양이 있고, 그리고 요 모양이 있고, 그리고 요렇게 해바라기 모양이 있고, 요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막히신 분들은 여기서 어떤 이 문양에서 어떤 이 협행 퀘스트를 뭐 3회를 진행하세요, 2회를 진행하세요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요 문양 똑같은 거를 진행하셔야 요 빨간 색깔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는데, 잘 들으세요. 있는데 이거는 일단 알고 계시라는 소리입니다. 이걸 있는데 초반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협행 퀘스트가 하루에 6번씩 해서 3회를 다 하면 18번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초반에는 웬만하면 요 무작위 보상들도 솔직히 많은 도움이 되다 보니까 초보분들은 그냥 요거 빨간 색깔 나오는 거 웬만하면 진행하지 마시고, 왜냐면 이걸 진행하려면은 우리가 모든 협회 갱신이라 그래서 이거를 다 갱신하고 나면 3번 갱신하면 그 다음부터 못합니다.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이 퀘스트를 많이 날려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진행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그냥 요런 파란 색깔 할 수 있는 퀘스트를 그냥 18번을 그냥 진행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, 혹시라도 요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요거 문양 맞춰갖고 진행하면 된다는 사실 알려드리고 이만 꺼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